오늘은 화폐에 대한 시간적 가치에 있어서 가장 어떻게 보면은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 요 유동성 선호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대학 티비.
여러분들 유동성이란 말씀, 이, 이 단어를 한번 들어보셨나요? 음, 뭐 이 저 경제신문 같은 거를 보면은 이런 기사가 가끔 납니다. 뭐 H건설회사 유동성 위기다. 그런 데서 이제 유동성이라는 이 개념을, 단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 때, 아, 그럼 이 도대체 유동성이라는 것이 정확하게 정의를 내리면은 이게 어떤 개념이냐? 경제학에서는 유동성, 영어로 liquidity라는 표현을, 예, liquidity인데요. 유동성이라는 것은 다음과 같이 정의를 내립니다. 재화의 현금화 가능 정도를 나타내는 개념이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재화라는 거는 상품이죠. 다양한 종류의 상품입니다. 아파트가 될 수도 있고, 금이 될 수도 있고, 어, 뭐 자동차가 될 수도 있고, 그러한 다양한 종류의 재화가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재화를 내가 갖고 있다라는 것은 그 재화를 갖기 위해서 내가 일정한 가격을 지불했다는 얘기죠. 즉 화폐를 지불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어, 어느 순간에는 아, 내가 당장 지금 화폐, 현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재화를 다시 현금화하고 싶은 아, 시기가 또는 이, 이 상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어떤 재화는 현금화 가능할, 현금화할 수 있는 게 빨리 현금화할 수 있는 재화가 있, 있는 반면에 또는 쉽게 어떤 재화는 현금화를 하고 싶어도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그걸 누가 사줘가지고 현금화하기가 어려운 재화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 부동산, 집이죠. 여러분, 뭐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나라 국민들 뭐 특히 아파트 너무너무 좋아하죠. 그냥 예, 최근에도 막, 음, 그 아파트 가격을 규제하기 위해서 뭐 정부에서 여러 가지 에, 이 정책을 피고 하는데도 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뭐냐면 금을 나타내 그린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일억 원치의, 일억 원짜리의 아파트를 가지고 있고 또는 일억 원짜리의 금을 가지고 있을 때 어떤 경우가 더 당장 내가 현금화하고 싶을 때 더 쉽게 현금화할 수 있겠느냐. 이, 이거를 우리가 유동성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따라서 재화에 따라서 그 현금화할 수 있는 정도는 다 어떤 특성에 의해서 달라지죠. 즉, 재화의 유동성은 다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상황하고는 좀 달라갖고 이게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찌됐건 제가 일억짜리 어, 어, 이런 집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현금화하고 싶을 때는 어떤 과정이 필요합니다. 일단 부동산 시장, 부동산의 복덕방에 쉽게 얘기해서 내놔야 되죠. 그러니까 보러 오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가지고 보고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계약을 하게 되죠. 그럼 계약을 하는 건 일반적으로 또 저쪽에서 살려고 하는 사람이 지금 살고 있는 집에 뭐 전세면 전세 아니면은 본인의 소유 집이더라도 또 파는 과정이 시, 시간이 필요하고 과정이 필요하죠. 그래서 아마도 뭐 정확하게 얘기 드리긴 어렵지만 뭐 적어도 한 삼 개월에서 그죠? 뭐 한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지나야 비로소 그 일억 원, 일억, 이 내 집을, 내가 소유했던 집을 팔고 일억이라는 캐시를, 현금을 예, 내 것으로 만드는 현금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일억어치의 금을 가지고 있다. 이거는 아마도 바로 그냥 저 뭐 가까운 종로 삼가 금은방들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서 팔면은 어렵지 않게 일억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얘기했을 때 부동산, 주택, 집보다는 금이라는 재화가 똑같은 일억의 가치가 있더라도 유동성이 높은 재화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또 아까보다 더욱더 고마운 키다리 아저씨가 나타나서 얘야, 너 내가 지금 너한테 일억짜리 집을 줄까, 일억 원어치 금을 줄까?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질문에 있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많이 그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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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랄까 헷갈려 하시는데, 우리나라 분들 워낙 부동산을 좋아해서 많은 분들이 아 저는 부동산 받을래요 뭐 이럴 수가 있는데, 에, 일반적으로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동일한 액수의 동일한 가치의 재화가 있을 때 유동성이 높은 재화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 이거를 우리가 유동성 선호설이라고 합니다. Liquidity preference. 근데 그, 이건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 사실. 에, 유동성이 높은 재화를 갖고 있다는 얘기는 내가 혹시 다른 나, 다른 유동성이 낮은 재화를 갖고 싶게 되면은 빨리 유동성이 높은 재화를 팔아서 현금화 해갖고 이거를 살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반면에 내가 유동성이 낮은 재화를 갖고 있으면 내가 지금 아, 일억 원짜리 집을 갖고 있는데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일억 원짜리 일억 원어치 금을 사고 싶다. 뭐 예를 들어서 금 이 가격이 막 너무 오를 거라고 지금 누구나 다 얘기해서 사고 싶다. 그랬을 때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그걸 바꾸기 위해서는 삼 개월, 뭐 육 개월의 시간이 걸리게 되고, 그렇게 되면 또 금의 가격이 어떻게 오를지 내릴지 모르고 이 미래 불확실성이 존재하게 되고 문제가 조금 복잡해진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왕이면은 유동성이 높은 재화를 가지고 있으면은 항상 유동성이 낮은 재화를 보다 쉽게 내가 어떤 이유에서든지 필요로 할 때 교환할 수 있다라는 옵션, 선택권을 갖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유동성이 높은 재화를 선호한다.
자, 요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이 현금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현금이라는 것도 여러 재화 중에 하나의 하나의 한 종류의 재화라고 우리가 이 만약 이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현금이라는 것은 유동성이 그 자체로서 유동성이 가장 높은 재화가 되는 거죠. 즉 현금은 그 자체로서 그거 자체가 유동성이 가장 그거보다 더 높은 재화라는 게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 이 신문에서 아까 제가 이 예를 드는 것처럼 H건설의 유동성 위기다라는 표현은 사실은 바로 그 얘기죠. 아, H건설이 지금 현금이 없구나. 이런 얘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동성이라는 것은 곧 현금의 재화의 현금화 정도를 나타내는 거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유동성이 높은 재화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 특히 그 현금 자체는 유동성이 높기 때문에 가장 높은 재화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유동성이기 때문에 아, 뭐 여러분들 뭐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나 또는 어, 어, 혹시 자녀분들이 있으면 자녀분들이 있을 때 선물로 뭐 사줄까 그러면은 뭐 처음에는 뭐 꽃이나 뭐, 뭐 이런 뭐 가방이나 뭐 이런 거 사달래다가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그냥 현금으로 주세요. 뭐 현금으로 줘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아우 뭐 이렇게 현금을 달라 그러냐. 뭐 너무 세속적이다. 뭐 이런 우리 어? 내 여자친구 내 남자친구 너무 세속적이 됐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현금을 좋아한다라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분은 유동성 선호를 아주 굉장히 유동성을 선호하고 있는 분이고 경제적 개념이 높은 분이다. 높은 사람이다. 높은 그 자녀도 경제적 개념이 굉장히 높은 어, 자녀다라고 이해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건 칭찬해 줘야 될 일이다. 뭐 이렇게 저희가 뭐 농담 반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어찌 됐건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유동성을 선호한다. 그럼 그 유동성을 선호한다라는 것이 왜 화폐에 대한 시간적 가치, 화폐에 대한 시간적 가치와 관련이 있느냐라는 것은 이제부터 설명을 드릴 이자라는 개념과 관계가 되는 겁니다.